어, 도시라솔 파미레도 레미파솔 라시도 이렇게 갈 거예요. 이건데 어, 가사는 없고요. 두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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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이렇게 갈 거예요. 네, 뚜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. 두바 두바 갑니다. Ready and 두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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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안 어려우시죠? 이제 우 하면은 입이 뚜, 이렇게 뚜 아니고 뚜 이 안에서 지금 안 보이지만 입술이 이렇게 좀 쭉 나오게 그, 그 뭐지? 키스, kissing gourami 뭐 이런 그 물고기 있잖아요. 그것처럼 두바 두바 이 입 모양이 많이 다르셔야 돼요. 제가 이제 마스크를 걷으면 제가 보고선 교정을 해드릴 수 있지만 지금은 안 되니까 알아서.
선생님 벗으셔도 되는 거 아니에요, 선생님?
아, 저도 그냥
우리가 입 모양을 봐야 이게
일단 우리 이제 with 코로나 시대에 조금 참, 참았다가 네, 네.
그러니까 백신도 다 맞았는데.
아무튼 아, 잠깐만 보여줄게요.
그러니까요.
두바 두바 이렇게 다르셔야 돼요. 그냥 두바 두바 이렇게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저쪽에 청중석이나 이런 데서 듣기에는 제대로 안 들리거든요. 그러니까 내 발음이 확실히 우, 아, 우, 아 다를 수 있도록 해볼게요. Ready and 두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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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하나 더 올라갔어요. 이제는 여기서 도시라솔 파미레도 따따따 요 화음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, 선생님. 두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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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씩 올릴게요. 시작. 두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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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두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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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 자, 요번에는 자음을 빼고 할게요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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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갑니다. 시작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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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 더 올라갈게요.
네. 어우, 한결 듣기가 아주 좋아요. 네, 이제 우리 다, 다 같이 하나도 없고 틀리시는 분도 한 분도 없어요. 근데 이제 제가 조금 더 원하는 것은 보면은 조금 약간 발음이 살짝 어두우세요. 그래서 보리밭 이렇게 좀 약간 입안을 동글게 만든다고 생각하셔야 조, 좋을 텐데 보면 보리밭 사이길로 약간 느낌이 어떠냐면 살짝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 있으세요. 그러니까 호흡을 조금 더 앞으로 보낸다 생각하시고 보리밭 입안을, 입안에 이렇게 공간을 많이 만들어 주셔야 울림이 생기거든요. 울림이 없이 그냥 가면은 그냥 왜 군가 부를 때 떼창 하잖아요. 막 악! 악 쓰면서 막 하는 것처럼 될 수도 있어요. 그렇게 되지 않게 보리밭 울림을 만든다. 울림을 만들려면 여기 비강 여기랑 막 이렇게 이쪽으로 보내주셔야 돼요. 바, 아, 보통 이렇게 아 하면은 여기, 여기 힘 들어가고 이렇게 좀, 어, 울림이 없는 소리가 나면은 못 배운 사람 같잖아요. 배운 사람처럼 하려면 좀 더 호흡과 이 울림을 더 사용하셔야 돼요. 그래서 보리밭 사이길로 호흡을 이 위로 보낸다고 생각하시고, 남성분들 조금만 울림을 주시면 동굴에 가면은 어, 왜 옛날에 그런 거 많이 했잖아요.
안 돼요, 돼요, 돼요.
예, 그죠, 그죠, 그거 안 돼요! 이렇게 목을 막으면 될까요? 안 돼요? 그거 안 되잖아요. 안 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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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 그러잖아요. 그렇게 하시려면 요게 위에를 살짝 열어주셔야 돼요. 이 입천장이 이렇게 했으면 안 돼요 이렇게 울림이 날 거 아니에요. 안 돼요! 이러면은 거기서 끝이에요.
느낌이 안 온다.
<laughs> 뭐 해봤나? <laughs> 해보셨나? 어쨌든 그런 울림을 주시려면 입천장을 살짝 보 사이길로 그러면 약간 이, 이, 이 안에 살짝 뭐가 어 약간 뜨거운 감자 요런 게 들었다고 생각하시고 살짝 입안을 좀 공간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. 그러면은 훨씬 더 좋은 소리 낼 수 있을 거예요. 자, 처음부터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. 그거 생각하시고, 그리고 호흡은 항상 처음 두 마디마다 쉬기로 했습니다. 갑니다. 보리밭 시작.
네, 여기까지. 저 좀 아까 설명 듣기 전이랑 설명 들은 후와 before and after예요. 선생님, 그죠? 생각을 하시고 하는 거랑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부르신 거랑은 엄청난 큰 차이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은 굉장히 울림이 너무 좋았어요. 예! 여성은 이제 쉬우니까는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하세요. 십칠 마디 갑니다. 시작. 예, 생각이 네. 어, 뭐 지금 막, 어, 정신이 없는 가운데서도 지금 괜찮으셨어요. 자, 남성분들 한번 다시 해볼게요. 돌아보면 하시고 돌아보면 한 번만 다시 해봅니다. 시작. 어, 지금 훨씬 좋아요.
네, 제가 끊을 때 같이 끊어주시면 되겠어요? 어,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이제 여성 한번 합쳐볼까요? 돌아보면부터. 돌아보면 돌 시작. 네, 좋습니다. 자, 우리 여성들 한 번만 해볼게요. 십칠 마디 한번 해볼게요. 남성들은 본인 파트가 어떤 건지 일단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주시고요. 여성들 한번 해볼게요. 옛 생각이 갑니다. 시작. 네, 여기 봅시다. 여기가 살짝 높아요. 그래서 옛 생각이 왜, 왜에서 마지막에 입을 벌렸을 때 왜가 에가 돼야 되겠죠. 외로워 숨 많이 쉬고 휘파람 불다 이렇게 가다가 길게 지금 하는 거 많잖아요. 외로워 근데 왜 하다가 바, 모음이 바뀌시면 안 돼요. 옛 생각이부터 한번 다시 해볼게요. 시작.
보리밭 이거랑 마지막에 저녁노 이거는 같은 분위기로 온화하게 해주세요. 자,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도 안 끊을게요.
돌아보며